지금부터 대전지역 경제발전과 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대전상공회의소와 대전세종연구원 간 업무협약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금일 행사의 참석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전세종연구원 정재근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강영주 미래기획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기희 수석연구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양준석 연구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전상공회의소 정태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호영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권용대 경영지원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선 기업지원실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다음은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먼저 대전상공회의소 정태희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그, 오늘 원장님, 뭐 우리 또 관계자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더군다나 오늘 이제 우리 잠시 후에 있을 에, 대, 그 대권 후보님들한테 어필하기 위한 지역 현안 문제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 저희 대전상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보는데, 에, 우리 대전세종연구원에서 크게 도와주시는 바람에 아주 내실이 있고 멋진 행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앞으로 오늘 이런 행사를 통해서 우리 대전세종연구원하고 우리 대전상의가 지역에 관해서 아주 좋은 일들을 공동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상공회에서도 그런 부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대전세종연구원 정재근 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어, 정태희 상공회의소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 저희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정책을 이렇게 그 연구해서 어, 개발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정책을 연구하고 개발을 해도 그것이 어, 사실상 그 현실 세계에서 이렇게 실행이 되지 않으면 저희들은 뭐 아무런 보람이 없거든요. 어, 특히 이제 저희 연구진 중에서 경제 개발을 연구하는 그 연구위원들 박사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항상 그 직접 지역의 그 경제 현장과 밀착되게 돼서 연구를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합니다만은, 어, 역시 예, 연구자로서는 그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 차에 마침 어, 우리 회장님께서 어, 상공회의소가 이런 그 경제 현실 문제에 대해서는 어, 정말 그, 어, 많이 에, 문제점을 느끼고 있고 또 이런 그 개선의 의지도 있으니 어, 같이 노력을 하면 어, 좋지 않겠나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정말 저희들로서는 뭐 백만 원군을 얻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로 잘 할 수 있는 걸 어, 보완해가지고서 같이 하면은 어, 우리 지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어, 시민들의 행복을 위해서 어, 도움을 주는 양 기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 함께 열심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정태희 회장님과 정재근 원장님께서 협약서에 서명하고 상호 교환하겠습니다.